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오늘도 오브리더님과 함께 동물원 탐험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お兄ち ゃん。
오사카역에서 전철을 타고서는 한 시간 정도 이동하는 중인데, 이제 전철을 탄 다음에 이제 모노레일을 또 타고 이동을 합니다. 한국으로 따지자면 약간 실내 동물원인데 시설이 어마어마하게 좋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궁금증을 안고선 가고 있습니다. 오는 길에 텐동도 먹었는데 맛있네요. 바로 오브리더님입니다. 브리더? 일본인들은 동물을 되게 좀 관심 있어 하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것과는 좀 애매한데 동물원, 아쿠아리움 이런 것들이 진짜 뭐 동네마다 다 있어요. 그래서 뭔가 동물과 관련된 의료 지식도 어마어마하다고 해요. 오, 오키나와에서 저 해삼 잡고서는 똥 같다고 제가 막 그러니까 사람들이 신고 오지게 넣었죠. 아직도 마음이 미어집니다. 음, 아크릴이 두꺼워가지고 어린이들이 후려쳐도 되나봐요. 아, 이게 sea apple이래요. 해처리 삼 단 진화 같이 생겼는데 하이브 있잖아요. 그것처럼 생겼는데, 아, 입에 있던 걸 엉덩이에 넣었던 거구나. 이런 고동 종류 중에서는 이렇게 청자고동처럼 맹독을 지닌 종도 있어서 어지간하면 만지면 안 돼요. 말미잘 이쁘다. 와, 당면 물에 뿐 것처럼 생겼죠. 이게 니모라고 합니다. 말미잘과 니모. 저 친구는 왜 턱수염이 자글자글해요? 네. 와, 여기서부터는 이제 수조들이 깔려있고 사람들이 구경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보면 신기한 것들이 꽤 있는데 여기서는 또, 또 다시 한번 사람을 물리치는 주문을 쓸 수 있긴 한데, 네, 오브리더님이 이제 진짜 때릴 것 같아서 못할 것 같아요. 오니짱? <laughs> 에또네 나니?
何？
음, 상어 엄청 길게 생겼네? 망둥어다. 이렇게 어디 붙어 살거든요. 원래 돌에도 많이 붙어 사는데 이렇게 다 꾸며놨네. 얘가 쏠종개였나? 얘네가 물총고기라고 물을 쫙 하고 쏴가지고 먹이를 떨어뜨리는 애들인데 색깔이 좀 특이한 애들 꽤 있네요. 어, 이게 아처피쉬 성체들. 이게 여기 다양한 오브젝트들을 넣어서 저기서 이제 물고기가 이제 뭐 먹이를 떨어뜨리는 장면을 볼 수 있게 해줬네요. 아쿠아플라넷 일산에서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와, 물 투명한 거 봐. 대박이다 진짜. 와, mantis shrimp인데 진짜 크네요. 제가 키운 애랑 비교도 안 된다. 할리퀸 슈림프. 불가사리 잡아먹고 사는 애들이죠? 우와, 복어 크기 봐. 우와, dog face인가? 어느 정도 큰지 보여드릴게요. 애기랑 비교.
感じなんですけど、さあどうでしょう。結構長かったですね。はい。でここでちなみに水面からね、はちじゅっセンチぐらいの高さです。えー、じゃあ次ね、いちメートルいっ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
오. 와, 어두운 관인데 이쪽은 보기엔 좋지만 영상엔 안 담깁니다. 아쿠아리움이 엄청 많은데 각 아쿠아리움마다의 테마가 있어요. 위에 이렇게 물방울이 떨어지고 밑에서 빛을 반사해서 이런 구조를 만듭니다. 그럼 천장에서 물고기가 헤엄치는 것 같죠? 아이디어 좋다 진짜. 최고다. 와, 근데 수조의 양으로 밀어붙이기보다는 하나하나의 테마를 맞춰놓은 것 같아요. Glass tree frog 보면은 여기 붙어있죠? 이파리 뒤에 여기요. 저도 최근에 이제 국내에서 번식된 아이들 매장에 데려왔는데 홈페이지에서 분양을 시작한 지 한 오 초 만에 한 번에 분양 갔습니다. 그만큼 인기가 많은 종인데 일본에서도 귀여워서 인기가 많아요. 이제 사이테스에 등재가 돼서 키우기가 좀 힘들어졌죠? 진짜 그냥 젤리 개구리예요, 젤리. 오, 진짜 가짱게 헤엄친다. <laughs> 일산 아쿠아리움은 출근하면 해마 새끼들부터 건진대요. 새끼가 많이 나와서. 어? 그리고 악어입니다. 바다악어. 백호죠? 이제 근친교배로 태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엄청 건강한 단칸방 헬스 이런 느낌이에요. 와, 바다악어가 또 있어. 총 두 마리네요. 얘네가 데려오기 진짜 힘들다 그러는데 크기 봐. 그리고 이거는 하마가 똥을 싼 물이에요. 이게 어디에 하마가 있을 텐데, 하마를 보면은 수조가 더러워서 관리 안 한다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게 아니라 똥이 폭탄이라서 그래요. 오,
숨 들이마시니까 몸이 뜨네요. 공기가 차갑고 그런가?
어, 그런가 봐요. 아, 진짜 크다. 한 삼 미터 되겠죠?
뭐 얘인지 쟤인지 모르겠는데 사 미터 된다 그러죠.
아, 그래요? 아, 싸우면 못 이기겠다 진짜. 이길 자신이 없다. 네? 싸우면 질 것 같아요.
싸우면요?
네. 총 같은 거 있어도 질 것 같아요.
어디서 이제 약간 좀 노린내가 나는데 이건 바로 수달 또는 여우의 냄새입니다. 일단 이거는 알다브라 코끼리 거북이. 야, 역시 실내 동물원이다. 어, 수달. 서로 똥꼬 냄새 맡고 있네. 이게 바로 종을 이어온 역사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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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를 만들어가는 역사를. <laughs> 아, 어디서 이렇게 원앙을 잡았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왜 이래, 얘네들? 물어요, 얘네도?
한번 손 한번 대보시면 물리고 쫓겨나고 하지 않을까요?
그죠, 쫓겨나겠죠? 아, 되게 귀엽네. 사육사분께서는 모든 걸 포기한 느낌이에요.
上下関係あるな、見てたら。あいつばっかりかもしれん。
어, 박진감 넘치는 거 봐. 그래서 에반게리온인 줄 알았어. 훔볼트 펭귄이라고 하죠? 얘네는 한국에서도 정말 개체가 많아요. 동네별로 동물원이 이렇게 많은데도 장사가 잘 돼요. 그게 신기해. 왕관 비둘기인가 저게? 일산 아쿠아리움에도 있죠? 제가 날개를 후려치면 아프대요. 그리고 왈라비. 오늘 카피바라하고 저, 저 여우원숭이는 사교성이 좋은 종이라서 합사해서 키워도 됩니다. 원체 순한 애들이라서 저렇게 같이 키워도 상관이 없어요. 여우원숭이 꼬리 봐라. 자, 그만 나가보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다 실내 동물원 탐방은 마쳤고요. 보면 앞, 앞에 아이스링크장도 있어요. 물이 절반 정도 녹긴 했어도 이쪽은 한국인분들이 거의 없어요. 오사카는 제가 정말 가서 놀랐던 게 경기도 오사카 같은 느낌이에요. 사람이 한국인들이 너무 많았었는데 이쪽은 일본 현지인들이 많이 오거든요. 네, 막상 와보면은 되게 뭐 볼 거 즐길 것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제 오브리더님과 또 새로운 곳을 이동하도록 할게요. 원래 오브리더님이 이번 일본은 절반 정도 휴양 겸 이제 오겠다고 하셨었는데 평생 열, 그 일하시던 그 습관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조바심이요.
조바심이 나네요, 조바심. 네.
그래서
얼마나 다양한 생물의 세계를 소개시켜드려야 한다는 조바심.
아, <laughs> 내일은 그래도 다행인 거는 저희가 차가 생겨가지고 그 차로 다 좀 편하게 이동할 수 있으니까 오늘까지만 좀 더 고생하도록 할게요. 뭐야, 재밌어 보여.
막, 막 물 뿌린다. 아, 놀이기구 애들 되게 좋아하겠다 여기 진짜. 나중에 저도 딸내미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